안녕하십니까. 보이차의 진실을 알려드리는 보석다관입니다. 어, 최근에 들어서 보이차 고차수 또는 어, 노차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차 수입업자들 또는 차를 판매하는 상인들이 어, 십 년 전후에 차를 팔려고 상당히 노력하죠. 차는 비발효차, 반발효차, 후발효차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십 년 전후에 보이차를 마시는 것은 건강에도 좋지 않지만 그것은 차라리 후발효차인 보이차를 마실 이유가 없습니다. 십 년 전후에 차를 마시는 것보다는 녹차나 홍차 마시는 게 좋죠. 예, 즉 말해서 어, 우리 한국이 구십삼 년도에 중국과 수교하면서 오래된 보이차를 마시지 못하고 어, 초창기에 어, 포장을 위조한 세월을 속인 가짜차로 인해서 많은 신뢰가 지금 떨어졌는데, 현재에는 고차수라는 이름으로 또 지금 어, 차인들을 속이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러분, 보이차는 후발효차입니다. 꿀을 먹어보지 않은 사람은 설탕물을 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보이차 오래된 것은 꿀과 같습니다. 꿀이 없다고 해서 설탕물을 꿀이라고 하면 안 되죠. 여러분, 어, 보이차는 후발효차입니다. 할아버지가 만들어서 손자가 마시는 차입니다. 예, 꿀 맛을 모르고 꿀이 없다고 해서 설탕물을 꿀이라고 하는 것과 똑같죠. 여러분, 꿀하고 설탕물은 틀립니다. 보이차는 후발효차라서 오랜 숙성 기간을 거쳐야 됩니다. 이렇게 오래된 차는 지금 어, 여러분들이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줄기가 있습니다. 줄기가. 줄기를 이렇게 부러뜨려 보면, 줄기를 부러뜨려 보면 줄기 안쪽에도 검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래된 차라고 말씀을 하면서 그 줄기가 달려있는 부분을 볼 때 이렇게 한번 부러뜨려 보세요. 부러뜨려 보면은 약품을 써서 안에까지 완전히 검게도 만들 수 있지만, 이렇게 줄기도, 줄기 속살 부분도 이렇게 검게 이렇게 돼야 됩니다. 아, 이것은 천구백오십 년도에 만들어진 칠십 년 된 보이 차주를 가지고 한번 시험해 봤습니다. 줄기도 어, 겉만 검은 것이 아니고 부러뜨렸을 때 줄기도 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